자, 이번 시간에 다룰 개념은 명제입니다. 명제인데 집합과 마찬가지로 명제 부분도 뭔가 엄청 수학적인 느낌은 안 나요. 하지만 굉장히 수학적인 단원입니다. 논리의 측면에 있을 때 우리가 흔히 막 사람들 보고 논리적이다, 앞뒤가 맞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논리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명제라는 부분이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그건 뭐 대우잖아. 뭐 이런 식으로 그 상표명의 대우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뭐 미리 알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뭐 P면 Q이다. 그러니까 이제 not Q이면 not P이다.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몰라도 됩니다. 지금 하나도 몰라도 돼요. 이걸 이제 대우라고 하는데 얘가 맞으면 얘도 항상 맞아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대화를 하다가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 뭐로 예를 들어볼까? 고3 애들은 고3이면 피로하다. 이런 얘기 할 수 있죠. 충분히. 이 명제가 참이라고 칩시다. 즉 맞는 말이라고 쳐요. 쉬운 얘기로. 고3이면 피로하다. 됐죠? 이 얘기를 피로하지 않다면 고3이 아니다 라는 얘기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고3이면 필요하다면은 피로하지 않은 사람 중에 한 명을 뽑으면 당연히 고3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맞는 말 아닙니까? 그죠? 그쵸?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쌓여서 우리가 논리적인 이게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에 대한 판단을 빠르게 하고 그 판단을 근거로 이제 빠른 속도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논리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 이런 뭐 표현들이나 이런 얘기들은 충분히 이 교육과정 이후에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할 수 있습니다. 고등교육과정을 받은 사람이라면 물론 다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우명제자라 이런 얘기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해요. 오케이? 뭐 어렵지 않은 사람은 어렵지 않게 느끼고 그냥 뭐 국어잖아, 그냥 간단한 국어잖아 라고 판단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글쎄요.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단어입니다. 정말 어려워요. 지금 강의를 찍는 저조차도 가끔 헷갈리는 단원입니다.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정말 깊게 개념부터 뭐 정의부터 다 처음부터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알겠죠? 제가 강의 시작 후 3분 동안 명제가 중요하다는 얘기밖에 안 했습니다. 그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명제가 도대체 뭔지부터 얘기를 해보죠. 명제라는 거는 명제라는 그 정의를 떠올리면서 단어를 기억하라면 참 거짓을 떠올리면 돼요. 명제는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합니다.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혹은 식입니다. 이 표현도 굉장히 중요해요. 문장이 될 수도 있고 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문장들을 한번 예로 들어볼 텐데, 예를 들어서 우리 임코치님 있죠? 임코치님은 잘생겼다. 자, 이 명제는 아니죠. 이거는 명제일까요? 아닐까요? 일단 명제인지의 여부부터 판단을 해봐야겠죠? 명제가 맞냐 틀리냐. 자, 어때요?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입니까? 아쉽게도 얘는 명제가 아닙니다. 참 거짓을 판별할 수가 없어요. 물론 대부분이 임코치님을 잘생겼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닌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명확하게 판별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뭐 이제 명제인 예도 한번 들어봐야죠. 명제인 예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얘는 명제인가요? 아닌가요? 자, 마이너스 1이 0보다 큽니까? 아니죠. 작죠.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죠. 그럼 명제가 아닐까? 아니에요. 명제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명제의 정의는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냐 없냐를 따지는 거야. 참이냐 거짓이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됐죠? 물론 당연하게도 이런 식도 명제인 것은 맞습니다. 그쵸?
얘도 명제는 맞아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떤 명제라고 부르고 얘는 어떤 명제라고 부르냐면 얘는 거짓인 명제, 얘는 참인 명제, 이렇게 따로 이름을 나눠서 부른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됐죠? 자, 명제라는 정의를 기억하면서 같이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되는 단어를 뽑으라면 참거짓입니다. 됐죠? 얘를 구별하는 게 아니라 참이면 명제고 거짓이면 명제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참거짓을 판별할 수 있냐 없냐를 따질 수 있는, 그쵸? 판별할 수 있는 이게 참이냐 혹은 거짓이냐 라고 이제 딱 확실하게 결론을 내려줄 수 있는 식이면 혹은 문장이면 모두 명제라는 거예요. 됐죠? 자, 얘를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문장이나 식이 있으면요, 그 문장이나 식은 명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오케이? 자, 명제가 안 되는 애는 그냥 우리의 관심에서 벗어나요. 이제 생각하지 않습니다. 명제 아니면 끝이야. 그 명제라면 또 어떤 가능성이 있냐면 이 명제가 참인 명제가 될 수 있고 거짓인 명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뭐 수형도라고 할까요? 이 표를 잘 머릿속에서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됐죠? 선생님 이건 거짓이잖아요. 이거는 명제가 아니에요. 이딴 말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할 수 있는 말이 부정이에요. 부정. 부정인데 우리가 흔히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사실 쓰는 표현이잖아요. 그죠? 부정이라고 하면 명제의 부정. 어떨 때 부정이라는 단어를 쓰지? 뭐 부인, 부정, 그죠? 말 그대로 이제 뒤집는 거죠. 그지? 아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떤 명제 P가 있다라고 쳤을 때 명제는 보통 P, Q 이런 알파벳으로 표현을 합니다. 명제 P에 대해서 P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를 명제 P의 부정이라고 말합니다. 얘는 부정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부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P가 아니다 라는 걸 명제를 통해서 그냥 이 표현을 통해서 알파벳 표현을 통해서 나타낸다면 not P 이렇게 표현합니다.
앞에 이런 물결 표시를 나타내면 얘는 명제 P의 부정이라는 뜻이에요. 됐죠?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알아가야 되는 부정의 성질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떤 명제 P가 참인 명제라면 not P는 반드시 거짓인 명제가 됩니다. 반대의 경우로 얘가 거짓인 명제면 반드시 not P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 됐죠? 오케이? 대표적인 명제 부정의 성질이기 때문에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돼요. 됐죠? 자, 그리고 어떤 경우가 또 있을 수 있냐면 물음표를 두 번 붙일 수 있어요. 얘 또 물음표를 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 물음표가 아니죠. 느낌표도 아니지. 뭐라 그랬지? 물결 표시, 그죠? 물결 표시에 또 물결 표시를 붙이면 얘가 사라집니다. 마치 마이너스처럼 사라지는 거죠. 부정을 한 번 더 뒤집으면 긍정이 됩니다. 그죠? 우리 강한 부정은 긍정이다 이런 얘기 하지. 그쵸? 강한 부정은 긍정이, 그렇다고 세 개 붙인다고 해서 걔도 참이다 뭐 이렇게 뭐 혹은 명제 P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순 없습니다. 하나 더 붙이면 붙어야죠. 그렇지? 자, 마이너스, 일종의 마이너스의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굳이 예를 들어줘야 하나요? 뭐 예를 하나만 들어볼까? 예를 들어서 뭐 4분의 3은 유리수이다. 이런 명제가 있다라고 치죠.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이죠. 그죠? 참인 명제입니다. 자, 얘를 뒤집어 보죠. 4분의 3은 유리수가 아니다. 그죠? 가 아니다를 붙였지. 얘는 부정이죠. 얘는 이 명제의 부정인 동시에 거짓인 명제가 됩니다. 그죠? 4분의 3은 유리수잖아요. 유리수가 아니라고 하면 안 되지. 됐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하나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조건입니다. 좀 더 내리죠. 자, 조건이라는 게 무슨 의미로 이제 명제에서는 쓰이냐면 우리가 이제 명제를 얘기할 때 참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이제 문장이나 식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었잖아요. 자, 여기에서 조건은 식일 때만 해당이 됩니다. 식일 때만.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통해서 나타내고 문자를 통해서 나타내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알파벳 문자겠죠. 어떤 문장이 아니라 숫자나 문장을 통해서 나타내지는 어떤 식일 경우에만 조건이 될 수 있고요. 조건은 일종의 명제 직전 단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어떤 게 조건인가 한번 보죠. 자, 예를 들어서 x는 자연수이다. 자, 이런 표현이 있다라고 치죠. 오케이? 됐습니까? 자, 얘는 명제일까요? 명제가 아닐까요? 얘는 명제가 아닙니다. 왜? 참 거짓을 판별할 수가 없어요. 그치? X가 뭔 줄 알고 얘기해. 그쵸? X가 예를 들어서 2분의 1이면 거짓인 명제죠. X가 1이면 참인 명제입니다. 하지만 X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참인지 거짓인지를 말할 수가 없어요. 즉 얘는 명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방금 얘기했듯이 x가 예를 들어서 1이 되거나 2분의 1이 되는 경우에는 얘가 참이든 거짓이든 어쨌든 명제예요. 그죠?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로 나눠질 수가 있겠죠. 오케이? 됐습니까? 자, 바로 이 문장을 우리가 조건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얘는 명제 P 뭐 이런 표현을 쓰지 않고요. P에 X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얘도 일종의 함수가 되겠죠. 어떤 함수일까? 이 X 값에 따라서 참인 명제를 만들기도 하고 거짓인 명제를 만들기도 하는 일종의 함수라는 거예요. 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자, 이런 것을 조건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얘기합니다. 조건은 우리가 이제 명제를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중에서 식에만 해당이 된다라는 거 중요하고요. 자, 그 식 중에서도 어떤 것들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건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닙니다. 아니야. 내가 미리 답을 얘기 안 해주고 한번 여기서 어떤 의문이 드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질문하셔도 괜찮습니다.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라도 이 부분에서 의문이 생기면 질문을 해보세요. 어떤 질문이 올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조건에 대해서, 조건 px에 대해서 이 x의 값이 결정이 되면, x의 값이 결정이 되면 얘가 이제 명제가 될 수 있더라. 이런 관계, 조건과 명제의 관계입니다. 됐죠? 오케이. 자, 일단은 할 얘기가 더 많습니다. 할 얘기가 더 많습니다만 일단은 여기서 끊고 뒷강의를 통해서 좀 더 알아보죠.